평균 한 270, 80은 되는 거잖아요.
네.
그쵸? 저는 현재 약 4,000명의 보험 설계사분들이 있는 보험회사의 마케팅 최고 책임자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조현 팀장님 모시고 제가 이 온라인 영업에 대한 실적 한번 오픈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 보험 영업 하시는 분들이 보통 온라인 영업을 좀 많이 궁금해 하시고, 저거 진짜 먹고 살 수 있나?
음.
저것만 해서 집에 처박혀가지고 컴퓨터랑 전화만 해가지고 할 수 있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서 좀 의구심을 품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 좀 실적을 좀 오픈을 해주는 게 어떨까.
어. 음.
그래서 괜찮죠? 실적을 오픈해줘도? 네.
괜찮습니다.
왜냐면 말로만 하면 또 안 믿거든요.
맞습니다.
실적을 오픈을 해주고 좀, 아, 이렇게 성과가 있었다 좀 보여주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보험 경력이 몇 년 정도 되시죠? 우리 조현 팀장님은?
이제 9년 차입니다.
9년 차, 거의 10년이네요. 처음에 어디에서 근무하셨어요?
그때 당시에 이름은 ING 생명이었습니다.
네, 지금 오렌지네요. 신한?
오렌지였다가 신한으로 네, 바뀌었죠.
지금 신한라이프죠. 아, 그렇구나. 이게 세월이 좀 많이 흘렀네요.
많이 <laughs>
그쵸? <laughs> 회사에서 그만둔 이유가 혹시 있어요?
모든 설계사들이 다 그런 거지만 만날 사람이.
만날 사람. 그거는 제가 봤을 때 보험만이 아니고 모든 이 영업에 대한 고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사실 만날 사람이야 있죠.
네.
근데 상담할 사람.
아, 그쵸, 그쵸.
정확하게 얘기하면 상담을 너무나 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도 제가 업적이 이렇게 좋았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타율은 좋았거든요.
네.
소수로 좀 상담을 해도 그래도 좀 괜찮게 제가 클로징이나 어떤 계약이 이루어져서 항상 드는 생각이 그런 상담에 대한 목마름이 항상 있었어요.
내가 만나서 보험 상담을 할 사람만 많으면 그래도 스스로 타율은 높으니 그래도 실적은 충분히 나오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그게 안 돼서 퇴사를 하셨구나.
그죠. 그런 생각이 항상 있었어요. 네.
네.
그게 제일 가장 큰 이유고, 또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트렌드. 이 트렌드는 정말 무시할 수 없는 게 그냥 나만 잘하면 되지 하면은 이게 진짜 좀 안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 저는 오렌지 생명이 최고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네, 모든 설계사가 다 그렇습니다.
네. 오렌지 생명에 나오는 상품이 경쟁력이 있다라고 믿고 자부했는데 점점 그게 깨지기 시작하면서 유튜브 방송이나 블로그나 인터넷에 점점 정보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고객분들이 이제 하나하나 이제 그런 거를 알게 되면서 상담하다 보니 벽에 부딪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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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는 세뇌 없이는 상품 못 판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세뇌라는 센 표현도 있지만 자기 확신인 거죠.
네. 아, 좋은 표현 해주셨네요. 네. 네. 자기 확신 좋습니다.
<laughs> 네, 자기 확신.
자기 확신으로 가볼게요. 네. 그러니까 보험사에선 자기 확신이 있어야 상품 권유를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내가 먼저 설득이 돼야 되는 거니까.
그쵸? 네. <clears throat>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지금 GA로 나오셨잖아요.
네.
근데 저희 회사가 처음은 아니잖아요. 근데 사실은 저랑 지금 근무한 지가 거의 이제 1년 넘었나요?
네, 1년 넘었습니다.
1년 정도 넘었는데 저희 회사로 오기 전에 다른 회사로 한번 있었었잖아요.
네. 맞아요.
GA 거기에서는 좀 실적이 어떠셨어요?
네, 네, 맞아요.
만족을 하셨어요? 그 ING에서 퇴사하시고 그러고 가셔서.
만족은 했지만 이제 그 <laughs> 전염병 때문에 네, 갑자기 모든 사람들이 만나기를 꺼려하고 무기한 연장이 되면서 좀 힘들었죠.
<laughs> 네네네. 그랬구나. 아유. 아우. 그 초반에 그 심리적인 그 무서운 그게 진짜 발생 인원이 한 50명, 100명 이때 사람들이 진짜 막 버스 타기도 무서워하고 막 그랬거든요. 막 진짜 죽을 병인 것처럼.
네. 음.
근데 지금은 막 너무 흔해져 버려가지고 그렇긴 하는데, 그때 당시에 이 영업 환경이었으면 진짜 어렵기는 했었었겠네요.
네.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아, 아, 그랬구나.
부업을 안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투자.
네.
네, 그렇게 유지를 간간히 해 오시다가 저희 회사에 오셨잖아요.
네. 네.
어떠세요? 지금 하시는 그 실적이랑 급여랑 이런 것들이 솔직하게.
이 영상 그 전에 <laughs> 계셨던 대표님이 안 보셨으면 좋겠는데 <laughs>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네. <laughs>
왜냐하면 처음에 보험영업에 뛰어들 때 와이프한테 얘기를 했어요.
네.
나 집에 잘 못 들어올 수도 있다. 왜냐하면 <laughs> 정말 회사에서 잤거든요.
숨쉬겠나요, 거기서?
침낭 펴놓고 자고, 제가 집이 이제 좀 멀다 보니까 왔다 갔다 4시간 걸리는 거리여서 그 시간에 더 한 사람이라도 만나는 게 낫다라고 생각해서 주말만 이렇게 만나고 되게 아이들이 커오는 걸 많이 놓쳤죠.
아, 그랬구나. 아. 네, 네. 아우. 애가 셋이잖아요.
네.
근데 집을 잘 못 들어가면 막 너무 좀 스스로 좀 그렇지 않나요?
네. 그쵸. 그리고 애들이 저 나갈 때 막 울어요. 가지 말라고.
아, 한번 나가면 또 안 들어오니까.
네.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집에서 아이들이 학교 갔다 오면 맞이해주는 게 저거든요.
네.
<laughs> 와이프보다
<laughs> 전업주부가 되셨네요.
제가 틈틈이 청소도 하고 설거지는 뭐 도맡아 하고, 그러니까 매일마다 아이들을 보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는 너무 좋습니다.
네, 네, 네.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사실 어떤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온라인으로 뭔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근무 조건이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는 거죠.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이거 디지털 노마드라고 요즘 그런 용어 많잖아요.
네. 네.
놀면서 돈 벌기. 근데 놀지는 않아요, 저희가. 그쵸? 놀지는 않아요.
놀지.
엄청 엄청 힘들어요.
아, 너무 힘들어요.
그쵸? 예.
그러니까 처음에 진짜 상담하다가 죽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 7년, 8년 동안 했었는데 진짜 일하면서 상담하다가 아, 이러다 죽겠구나 할 정도로 상담을 했었습니다.
네. 그렇구나. 그러니까 온라인 영업을 좀 착각하시는 분들이 쉽게 계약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집에서.
네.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얼굴을 못 보기 때문에 노력을 더 몇 배를 더 하셔야 돼요.
네. 더 어렵죠, 사실은.
훨씬 어려워요. 그러니까 문자 100통 받는 것보다 전화 한 통이 더 친밀해지고 전화 100통보다 한 번 얼굴 보는 게 더 가까워지거든요.
네. 그쵸, 그쵸.
근데 얼굴을 못 보고 하기 때문에 되게 신경을 써서 이 사람하고 실제 대면에서 만나는 것처럼 되게 케어를 정말 세세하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온라인을 통해서 대면으로 많이 나가는 편도 있잖아요. 그쵸?
네, 그럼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어려운 과정을 좀 이겨내고 지금 정착을 보험 10년 하셨잖아요. 10년 중에 지금 만족도가 제일 높나요?
네, 네. 사실 그렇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영상에서 제가 옆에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다행입니다.
<laughs> 진짜 그렇습니다.
네, 한번 실적을 한번 오픈을 해주는 걸로 저랑 이야기를 했죠.
네.
왜냐면 이렇게 이야기하면 또 아, 지들끼리 또 짜고 치는 고스톱이네 막 이렇게 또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맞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실적을 한번 오픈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영상 화면을 켰고요. 우리 팀장 이름이 조현이죠? 우리 조현 팀장님의 3개월치 실적을 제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2월 2021년 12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계약 건수가 몇 건이죠?
지금 48건.
48건에 월납 보험료가 289만원.
약 290 정도?
네, 290이 되네요. 굉장히 높은 수치 아닌가요?
맞습니다. 네.
네, 그쵸? 그러면 1월도 한번 봐볼까요? 연말이라서 또 높을 수 있으니까, 그쵸?
맞습니다. 네.
네, 1월 1일부터 1월 31일까지 보면 59건에 보험료가 323만원. 월납 300 하기 쉽지 않은데?
그쵸. 이제까지 한 적이 없죠. 그 과거에 있는 회사에서는.
아무튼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300이라는 수치가 물리적으로 아무리 DB를 많이 줘도 하기 힘든 수치이기는 하거든요.
네. 소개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연결이 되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오늘 지금 이 영상을 찍는 날짜가 3월이니까 2월 실적을 한번 봐볼게요.
네.
2월은 우리 명절도 있고 영업일수도 굉장히 짧았잖아요.
네.
2월 1일부터 2월 28일까지인데 영업일수도 짧고 명절이었는데 건수가 56건에 보험료가 259만원. 항상 끝을 뭐 9만원으로 맞추시나요? <laughs> 네.
<laughs> 그러네요.
한 260 정도. 아, 2월 달에 260을 하기가 쉽지 않은데 뭐 법인 영업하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쵸?
하고 싶어요.
네.
법인요.
<laughs> 아, 그런 거 했다가 이 패가망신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이 봐서 이 법인 영업 함부로 이게 손대면 안 됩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개인 영업 건수가 56건이고 259만 원이면 12월에 290만 원, 1월에 320만 원, 2월에 260만 원 정도면 평균 한 270, 80은 되는 거잖아요.
네.
그쵸? 실적을 보니까 진짜 부럽습니다. 만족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네.
이제는 와이프 눈치를 좀 덜 봐요.
<laughs> 눈치를 덜 보는 게 아니고 이제는 좀 당당해져도 되지 않나?
네, 조금씩 어깨가 펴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온라인 영업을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좀 한 말씀 해주신다면 선배로서.
네. 한 번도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처음에 힘드실 수 있어요. 근데 정말 하고자 하는 그런 열정이랑 배우고자 하는 그런 자세만 있으면 사실 저는 누구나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대신 너무 초보이신 분들, 그러니까 초보라기보단 이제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사실 좀 힘들 수 있어요.
<laughs> 네, 네.
좀 어느 정도 경력이 되시는데 그래도 한번 이렇게 도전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사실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온라인 팀 리더잖아요.
네.
온라인 팀 같이 이렇게 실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지금 총 한 4분 정도 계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 저희가 한 명씩 한 명씩을 더 뽑잖아요. 막 사람 막 뽑지 않고, 그쵸?
네. 음.
필요할 때마다 DB량이 늘어날 때마다 조금 기존에 이제 팀원 FP 분들이 한계치가 다다랐다.
음. 음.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상담하다가는 죽겠다.
아.
그 정도 싶을 때 사람을 한 번씩 뽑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지원을 하려고 하면 우리 조현 팀장님하고 면담을 해서 입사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 온라인 영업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으시고 좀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조건이 있을까요 혹시?
조건
최소한의 이 정도 조건은 돼야 된다. 근데 사실 면접 많이 떨어뜨리긴 했잖아요 우리가.
네네.
차라리 최소 조건 좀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어떨까?
원수사에 계신 <laughs> 분보다는 좀 GA 계셔서 이런 전산이라든지 좀 이런 걸 좀 다양하게 만지실 수 있고, 이렇게 매니저분들의 도움 없이 스스로 처음부터 이렇게 모바일 전자서명까지 보낼 수 있는 이런 모든 프로세스, 심사까지 그런 정도의 내공이 좀 있으면 훨씬 더 적응하기가 쉽죠.
네. 네, 네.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아닙니다.
만족하신다니까 다행입니다. 네.
네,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여러분들도 온라인 영업으로 이렇게 성공을 할 수 있고 하고 계신 분이 이렇게 있다라는 것을 인지를 좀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허황된 꿈과 현실과 좀 잘 짚어주신 것 같아서 좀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